이때를 노렸어. 뭐야 이건?
저 17인데. 10년생 호랑이띠.
오, 그러셨어요?
쉬바라.
스파이크 해체.
스파이크를 해체한다.
스파이크 해체.
스파이크 해체.
스파이크 해체.
스파이크를 해체한다.
스파이크 해체.
해체.
스파이크 해체.
해체한다.
이건 내 예상.
너 사탄 들렸어?
요루님.
아, 네, 불렀어요?
다이아 어떻게 가요?
일단은 에임을 머리 쪽으로 맞추세요.
아니 그거는 모르는 게 병신이고요.
여성분이세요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저 진짜 죄송한데 임버님 왜 이렇게 못해요?
저 게이 아닌데요.
입니다.
저 이거 본명인데요?
그러게 누가 본명 달고 게임하래?
고소하겠습니다.
재밌게 놀았어.
개코, 아저씨, 흑인, 변태, 정신병.
요런이 남자예요?
아니요, 여자예요.
아, 그래요? 아깝네요.
남자예요?
네.
조심해야겠는데요.
그러게요. 근데 그쪽도 남자잖아요.
제 여자예요.
아, 그럼 저도 여자로 바꾸겠습니다.
어? 딱대.
포탑 설치.
아이고, 우리 이쁜이.
실례합니다.
너무 느리잖아.